네, 안녕하십니까. 자, 이번 시간 화약류관리기사 산업기사 1차 필기, 자, 일반화약학 첫 번째 시간입니다. 자, 이번 시간부터는 이제 일반화약학에 대해서 이제 배워볼 텐데요. 자, 첫 번째로 제1장 1파트에 있는 화약의 정의부터 교재와 함께 같이 봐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화약의 처음에 나오는 것은 이제 화약의 정의입니다. 화약의 정의. 자, 화약이라고 하는 게 이제 어떤 것인지에 대해서 간략하게 배워볼 텐데요. 자, 화약은 일반적으로 두 가지 정도로 정의를 나타냅니다. 바로 교재 첫 번째 있는 화학적 정의와 두 번째 있는 법률적인 정의인데요. 자, 화학적 정의부터 보시면은, 자, 보통 우리가 화약이란 것을 공부할 때 혹은 화약과 관련된 자격증을 취득해서 외부에서 어떤 업무를 추진할 때 이제 화약을 잘 모르시는 분들은 보통 이렇게 생소하기 때문에 물어봅니다. 화약이 무엇을 하는 건가요? 혹은 화약류 관리라고 하는 게 무엇인가요? 이렇게 물어봤을 때 거기다가 어떤 굉장히 좀 어렵게 설명하면 또 서로 힘들다 보니까 보통 저 같은 경우는 그냥 단순하게 얘기할 때는 화약은 보통 우리가 많이 알고 있는 다이너마이트나 혹은 TNT 같은 것을 다루고 관리하는 겁니다 라고 얘기를 하긴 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 화약에 대해서 공부를 하지 않았다 하더라도 다이너마이트나 TNT 같은 경우는 대부분 사람들이 많이 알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아, 그렇군요 하고 넘어가는데, 우리가 공부를 하고 또 시험을 준비하는 입장에서 봤을 때는 이 화약이 무엇인지 정확하게는 아니더라도 어느 정도는 우리가 좀 공학적인 지식을 가지고 있는 것이 좋겠다 싶어서 이 화학적 정의를 가져왔고요. 이 화학적 정의가 무엇이냐라고 시험 문제에서 직접적으로 나오진 않아요. 하지만은 대략적으로 우리가 앞으로 공부할 이 화약이라고 하는 게 어떠한 것에 의해서 발생하는 혹은 어떠한 반응을 거쳐서 발생하는 것인지는 간단하게 짚고 넘어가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교재를 같이 보시면은, 자, 화약이란 폭발물, 그 중에서도 화학적 변화를 수반하는 공업적으로 이용이 가능한 것을 말한대요. 즉, 우리가 어떤 화학적 반응들 중에는 폭발성을 나타내는 여러 가지 반응들이 있는데 그것들을 모두 다 화약이라고 총칭하지 않아요. 그 중에서도 우리가 공업적으로 혹은 산업적으로 이용이 가능한 것을 보통 우리가 화약이라고 하는데, 자, 따라서 화약의 정의란 마찰이나 타격, 열, 불꽃 또는 전기 스파크와 같은 외부의 충격에 의해서 급격한 화학 반응, 폭염 또는 폭행이라고 하는데요. 이런 화학 반응이 일어나면서 고온의 열과 함께 다량의 가스를 발생시키는 폭발물 중에서도 공업적으로 유용 가치가 있는 것으로 한다라고 되어 있죠. 그래서 이렇게 화약의 정의, 기본적으로 화약이 무엇인지 정도는 우리가 알고 가는 것이 좋을 것 같고, 자, 여기서 이제 외부의 충격에 의해서 급격한 화학 반응이 일어날 때 그 연소 혹은 반응 속도에 따라서 우리가 폭연과 폭갱으로 이루어진다고 한대요. 폭연과 폭갱.
자, 이 폭연과 폭갱이라고 하는 것은 굉장히 좀 중요합니다. 자, 우리가 앞으로 이 화약, 일반 화약학을 배울 때 굉장히 자주 나오고 또 굉장히 어떤 것을 분류할 때, 어떤 것을 종류를 나타낼 때 이 폭연과 폭갱이라고 하는 단어가 많이 나오는데, 일반적으로 폭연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 표에도 있듯이 반응 속도가 좀 낮아요. 자, 일반적으로 우리가 어떤 것이 뭐 화학 반응이 혹은 화학 물질이 연소한다라고 하는 개념 쓰는데, 연소는 반응 과정 중에서도 가장 미미하고 가장 작은 단계입니다. 그래서 지금 표에서 보시면은 반응 속도가 뭐 0.01m/s라고 돼 있죠. 자, 이런 것들이 이제 연소인 것이고, 자, 우리가 보통 반응 속도가 수백 미터 per sec 정도, 뭐 100단위로 300에서 900 정도로 나타낼 때는 우리가 폭연이라고 해요. 폭연. 반응 속도가 300에서 900 정도 사이 때는 폭연이라고 하고, 자, 그 이상 수천 미터 per sec 이상 단위로 올라갈 때, 보통 이제 일반적인 범주로 본다 그러면은 뭐 2000에서 8000이라고 하지만은 딱 그 안에 들지 않더라도 뭐 1000대라든가 혹은 8000보다 넘더라도 그 정도 우리가 수천 미터 per sec의 굉장히 급격한 반응 속도가 발생하는 것을 우리가 폭갱 단계라고 해요. 폭갱 단계. 그래서 이렇게 일반적으로 화약이라고 하는 것은 이 폭연과 그리고 폭갱 정도에 이르는 것들을 아우른다 정도라고 보시면 되겠고, 자, 두 번째 밑에 보시면 법률적 정의가 있습니다. 자, 우리가 4과목이죠. 네 번째 과목인 법률 과정에서도 다시 한번 배워볼 내용이지만은, 우리가 법률에서도 화약에 대해서는 이제 뭐 총 세 가지 정도로 나타내고 있는데, 자, 보시면은 우리가 종목 이름에도 화약류라고 있죠. 화약류. 화약류. 근데 이와 비슷하게 우리가 자주 혼동할 수 있는 게 바로 화약이라고 하는 게 있고, 가끔은 폭약이라고도 써요. 폭약. 화약과 폭약. 근데 이 둘은 사실상 별개입니다. 약간 달라요. 뭐냐면은 우리가 이 화약류라고 하는 것은 우리 법적으로 봤을 때 이 화약과 그리고 폭약과 그리고 한 가지 화공품이라고 하는 개념을 모두 총칭하고 있는 혹은 아우르고 있는 것을 개념을 바로 화약류라고 해요. 즉 화약류에는 화약과 폭약 그리고 화공품이 있다. 자, 그래서 화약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은 우리가 앞에서 봤던 그 반응 속도 중에서도 폭연, 즉 반응 속도가 폭연 정도의 힘을 나타내는 것들을 우리가 보통 화약이라고 해요. 그리고 폭약은 폭갱에 이르는 것들, 굉장히 좀 급격한 반응을 나타내는 것들을 보통 우리가 폭약이라고 하고, 화공품은 우리 교재에 있듯이 화약이나 혹은 폭약의 일부분을 가지고 어떤 새롭게 만들어낸 공작물 혹은 공산품들을 보통 우리가 화공품이라고 해요. 그래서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뭐 전기뇌관, 뇌관이라든가 뭐 도화선이나 도복선, 자, 이런 것들이 대부분 자, 화공품에 속하고, 그래서 이 화약류라고 하는 개념에는 화약과 폭약, 화공품을 모두 아우르고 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자격증 이름에 있는 화약류 관리 산업기사나 혹은 화약류 관리 기사라고 하는 것은 단순한 화약이나 폭약뿐만 아니라 이런 화공품들도 같이 관리하고 취급할 수 있는 그런 자격증에 해당한다 라고 보시면 되겠어요.